안녕하세요, 카멜레온입니다. 방송에 앞서 시청자분들의 응원이 많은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자면 저는 15년 정도 주식 투자를 했고 파산을 3번 경험하였습니다. 제가 슈퍼개미는 아니지만 19년 말 기준으로 코스닥 종목 1%를 보유하며 재무제표 주석의 주요 주주로 이름을 등재하였기에 전투개미 정도는 됩니다. 제 유튜브 채널 정보에 자세한 사항을 기재하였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저번 주에 매수해 놓았던 세 종목의 백신 관련주들이 결과 발표 이슈에 따라 급등이 나오면서 큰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키움에서 2억 500만원, 신한계좌 1에서 2억 7,900만원, 신한계좌 2에서 1억 정도를 벌어서 총 5억 8,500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열흘 정도 만에 발생된 이익으로 제 주식 인생에서 가장 큰 수익입니다. 사실 돌아가신 아버지가 꿈에 나와서 큰 돈을 벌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역대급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함에 따라 수혜를 받을 종목들을 매수해 놓았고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등의 임상결과 발표가 임박하고 시기가 대략적으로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발표 시기가 다가오면 수급이 몰릴 것으로 생각하여 제가 잘 아는 백신 관련 주들을 매수하였고 큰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저는 손실이 많이 나는 힘든 시기에는 제시 리버모어 회상에 나오는 우산도 없이 폭풍우 속을 걸어가며 비에 젖는 것처럼 돈 버는 것을 피할 수 없는 시기가 있다라는 말을 보며 힘을 냈었습니다. 손실이 나시는 분들은 이 말을 되새기면서 힘내시기 바랍니다. 11월 셋째 주 잔고평가를 보면 보유하였던 모든 종목을 전량 매도하였고 저번주에 계획한 대로 1억 미만의 금액을 운용하기 위하여 두 종목 7천만 원을 매수하였습니다. 저는 주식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사실 주식에 중독된 투자자가 거래를 하지 않고 쉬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예전에 하락장에서 현금을 100% 보유하면서 시장에 참여하지 않고 관망만 한 달 정도 하다가 금단현상으로 쓰러진 적이 있었습니다. 차주 계획을 완전히 수립한 상태는 아니지만 최근 코스피 위주의 흐름을 보이고 있어 대형주에서 아직 상승이 나오지 않았으면서 고배당을 주는 종목을 3억 정도 매수하고 저번주에 매수한 종목을 8천만 원을 추가로 매수하고 경영권 분쟁 중인 종목을 1억 정도 투입할 예정입니다. 대규모 수익 다음에는 대규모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제가 첫눈에 반할 만한 종목이 없고 100% 비중을 싣고 싶은 종목은 원하는 가격이 오지 않고 있어 현금 비중을 가져가면서 투자할 생각입니다. 끝으로 동행하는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